오늘 할 이야기는 그 예금 풍차 돌리기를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번 영상에도 사실은 찍었는데 그냥 말로 설명하다 보니까 좀 제대로 이해를 못했을 거라는 생각도 했고, 제 스스로도 좀 이렇게 좀 시각적으로 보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화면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2020년 기준으로 내년 1월부터 만약에 그 100만 원씩 1년 동안 예금 풍차를 돌린다. 이게 어떤 방법이냐면 대충 컨셉은 이거랑 비슷합니다. 2020년 1월이 되면 100만 원을 1년짜리 정기 예금을 듭니다. 이 예금을 매달 들어야 되고 또 이게 뭔가 주기적으로 계속 바뀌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편하게 사용하기 하고 싶고, 물론 예금에 대한 이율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이거에 대한 접근성이라든지 이걸 쉽게 만들고 쉽게 빼고 그렇게 좀 순환시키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어서 카카오뱅크 1년짜리 정기 예금을 했고, 이 오른쪽 화면에 그 카카오뱅크 1년 정기 예금 그 이율에 대해서는 이제 화면을 옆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실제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2020년 1월이 되면 100만 원을 1년짜리 정기 예금을 듭니다. 그럼 내년 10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. 그래서 2020년 1월부터 12월까지 매달 월급을 받으면 이제 100만 원씩 예금을 듭니다. 그럼 돌아오는 2021년도 1월에는 어떻게 되냐? 100만 원짜리 1년간 정기예금을 했던 금액이 있으니까 이 100만 원에 플러스 정기예금 이자가 붙겠죠. 그리고 또 월급을 받을 테니 100만 원을 추가로 정기예금 그 1년짜리를 듭니다. 그러면 총 200 얼마 정도 되겠죠. 그 금액을 다시 1년짜리 정기예금을 200 한 몇만 원 정도 나오나요? 그냥 대충 200만 원 조금 넘는 그 금액을 다시 이제 정기예금을 들도록 합니다. 그럼 이렇게 다시 또 1년을 반복을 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돌아오는 2022년에는 당연히 이 200만 원에 대한 그 200만 원 조금 넘는 돈에 대한 그 금액과 다시 이제 원금 또 100만 원에 대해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납입을 해서 계속 이렇게 지속을 합니다.
이게 바로 이제 예금 풍차 돌리기인데, 이게 가장 좋은 점이 어떤 게 있냐면, 일단은 1년 정도까지는 좀 고생을 많이 해야 되고, 그러니까 가시적으로 내가 얻는 돈이 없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1년 정도까지는 이렇게 매달 100만 원씩 투자를 해야 되지만, 그 다음 돌아오는 1년부터는 월급 외적으로 나한테 뭔가 고정 수입이 약간 꽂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 이거를 반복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